모르겠어. 아, 그 정도 되겠다.
2등은 5만 원?
몰라, 원숙현은 일단 다 줘. 여기 밑에다가.
나이스! 좋아, 좋아.
반장님 이따 이거 챙겨야 돼. 나 까먹을까 봐.
아, 네네. 좋아. 승모가.
승모가! 승목! 안 되겠네.
승모가 안 보이네.
승목! 승모가!
저분도 여기 투장이야?
그래서
1부?
저녁반, 저녁반.
오후에 먹으니까 다른 사람들하고 몰라.
모르지.
난 아직 그 누구지? 나하고 술 먹은 사람 그래서 이건 얼굴 한 번도 못 봐가지고.
나이스!
일단 모피부터 맞추고. 모피 올려야죠. 완전.
이거 껍데기 뺄까?
잠깐만.
아이, 아이. 힘 빼고, 힘 빼고. 나이스!
그렇지.
야, 강령 중에 일관왕을 하네.
이거 케이스 뺄까? 빼?
인천에서 1등을
이제 흔들리겠지? 잠깐만요.
어디?
자, 잠깐만.
거기는
잠깐만. 아유, 씨. 응, 이거. 자, 잠깐만. 카메라 좀.
나이스!
어휴.
마지막 우승하면
너무 멀지? 좀만 땡길까? 이게 어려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뭐 밖에서는 웃을 줄 알았더니 역시 밖에서는 있었네.
됐다.
물론 뭐 같은 중골집에서 뭐 다행이긴 한데.
좋아, 좋아.
그래서 나하고 스파링 하면서 효과 있었죠?
아, 그럼요.
수정 씨,
소고기 먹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관장님, 제가 스파링 해줘가지고 우승했어요.
게임할 때 앞에 딱 앉아서 계세요. 차단하시면 안 돼요. 집중을 같이 해주는 거야, 원래.
게임할 때 뒤에.
오!
잘한다. 원종화.
어, 전화 옛날에.
우유 빛깔.
어렵네. 어려워.
우유 빛깔 하셔도 돼요.
어려워.
벤치 보셔도 돼요.
그건 아니야.
우유 빛깔 맞잖아요.
<laughs> 우유 빛깔 아니야.
집에
우유 빛깔 원종화. 잘한다.
어.
오, 좋아요. 준비만 계속하면 될 것 같아요.
현철이 매니저가 또 와 있네.
어.
<laughs> 현철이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야, 매니저.
어.
일단 화장실이거든요.
예.
김영기 씨 챙겨줄게요. 단체죠.
아, 가신다 그래서?
예.
네.
김영희.
일단 우리는
예, 근데
네. 좋다, 좋다.
잘하네.
피니시.
아이고. 힘 빼, 힘 빼.
빨랐다, 빨랐다.
힘 빼고.
자꾸 힘만 빼네.
제일 중요해, 제일 중요해.
아이고. 나이스!
자, 집중, 집중.
어,
아니야, 아니야. 어려운 거야.
좋다끼, 좋다끼.
맞지?
아니, 뭐 알아봐 달라는데 정갑수 김광현이면 아예 없다. 아, 안 보인다.
알겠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연락이 안 돼요?
아니, 한 번은 가셨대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진 못 찍는 거.
아, 한 번은 가셨대고, 한 번은 연락 안 돼.
그럼 아마 찾아서 단체전 우승해 준우승
준승이 가셨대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면 김항님이 댓글 달라는 걸로 할게요.
네, 네네, 네.
그렇지.
와!
이게 물 오면 한수가
원종화! 말씀도리 원종화! 다리가 왜 이렇게 빨라? 다리가 왜 이렇게 빨라요? 돌아서는 속도가 빛의 속도인데? <laughs>
아,
빛의 속도로 돌아섰어, 방금. 안 움직이는 척하다 돌아섰어.
오늘 다리 아픈가 봐.
자, 마지막 세트 집중이에요.
집중! 끝내야 돼, 끝내!
줄서 할게요.
오늘 저 조랑말씨 우승하면 숟갈 하나 드리나?
아유, 저거. 자, 자, 마지막, 마지막. 자꾸 팀원들이 다 도망가.
뭐라고 하는 거야? 심판이? 뭐라 그래? 알아요, 모르요?
러브올.
어? 뭐라?
0-2.
0-2?
서브잖아요. 0대2라고요.
아니.
영어 몰라요, 영어?
아니.
길다, 길다. 가볍게, 가볍게.
아, 제로라는 게임이에요? 발음이 영국식인가? 나는 미국식인 줄 알았더니.
흰자리 앉으셔가지고. 자, 자, 집중, 집중. 아이고, 멀다, 멀다.
힘이 없는 거예요? 불러놓은 거?
아니, 서브 쪽.
이런 거 되게 싫어요.
그렇지.
신뢰를 무한 신뢰를 하잖아, 이기니까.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아. 바닥에서 조금 올렸는데. 와. 와. 아. 나이스 플레이. 녹화됐어요, 녹화됐어.
친해, 동아시는.
나이스.
오! 잘 못해. 집중, 집중. 자, 하나, 하나. 우후! 우후!